안녕하세요. 서이 유튜브의 서희입니다. 오늘 서희가 몰랑이 캡슐 머신을 가져와서 소개하려고 해요. 이게 뭐냐? 서희가 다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. 근데 여기 안을 열면 안 되는데 원래 안을 열어가지고 캡슐을 일단 다 꺼내 보겠습니다. 이게 캐릭터여가지고 먹는 거 먹, 먹으면 절대 안 돼요, 여러분. 오케이. 일단 서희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부터. <coughs> 저 서희가 감기 걸려가지고 네. 짠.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 다음 몰랑이 캐릭터. 어, 얘는 몰랑이네요. 그냥 그냥 얘는 원래 주인공 몰랑이. 주인공 몰랑이. 근데 이게 반복되는 게 하나 있긴 한데 반복이 아니라 얘는 손을 뻗고 있습니다. 아까 모아 있었잖아요. 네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여러분, 근데 서희가 이게 배경이 아니라 서희는 원래 보통 이렇게 매트를 하고 합니다. 왜냐면은 그냥 매트로 하고 싶어가지고, 왜냐면 매트가 좋기 때문입니다. 아주 편해요. 내 공간이라고 생각하면 되고. 그래가지고 <laughs> 근데 여기는 할머니 집이어가지고 그렇고요. 우리 집은 이제 우리 집은 이렇게 매트 안 해, 안 하고 할게요. 매트가 불편하신 분은 좋아요와 구독해주시면 이제 매트 안 하고 그냥 찍을게요. 그 다음 몰랑이. 우리 집에서는 매트 안 하겠지만 지금 할머니 집이어가지고 몰랑이. 오, 오 하나 어디 있어? 아, 여기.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그 다음은 또, 또 여러분 힌트는 네. <laughs> 갑작스럽게 베리를 주는 서희. 삥꾸 삥꾸 삥꾸입니다. 짠! 그 다음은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자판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판기가 이렇게 돼 있어요. 네, 그러면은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오십만까지 가자! 안녕!